전액대출 하우징입니다. 오늘은 인천 미추홀구 숭의동 지하주차장 있는 풀옵션 3룸 소개합니다. 입주금 2천만원이며 부족하신 분들은 추가 대출로 전액대출과 여유자금까지 진행해드립니다. 내부는 아주 넓고 막힘없는 거실과 대면형 구조로 디귿자 주방이 있으며 방 3개, 화장실 2개, 다용도실 있습니다. 풀옵션 현장으로 에어컨 2대, 각방 공기순환기, 냉장고 3대, 세탁기, 건조기, 매립 등, 레일 등 시공되어 있으며 지하철 도원역과 숭의역 도보 11분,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형마트, 인천 IC 접근성 좋은 현장입니다. 혹시 기존 대출 있어서 내 집 마련 못하시나요? 입주금 부족해 고민하시나요? 소득 증빙이 어려우신가요? 저희에게 연락주세요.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여유자금, 사업자금, 생활자금 2억까지 추가 대출 가능하고 고금리 기대출 있거나 다른 현장 대출 부결나셨던 분들도 가능하니 필요하신 분들은 망설이지 마시고 전화주세요.